일. 클레드의 목소리는 양중건 성우님이 담당하였다. 클레드는 퀸, 세주아니, 누누와 윌럼프, 킨드레드의 뒤를 잇는 다섯 번째로 등장한 듀오 챔피언이며 나르 이후 열세 번째 요들 챔피언, 드레이븐 이후 사 년 만에 출시된 녹서스 소속 챔피언이다. 이. 요들답게 오랜 세월을 살아왔으며 녹서스의 전설적인 군인이다. 몇백 년 동안 녹서스 정부의 작전에 모두 참여하였고 그 대가로 녹서스 정부에게서 자신의 영토를 정식으로 수여받았다. 클레드는 땅에 대해 집착이 매우 심한데 이는 아트록스의 상호대사를 들어보면 알 수 있다.
네 땅이 대체 어딘데? 자꾸 땅 타령이야!
여담으로 녹서스 육포를 제일 좋아하며 인게임 대사를 들어보면 전역 전 계급을 자신있게 말한다.
이 클레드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일사단 최고사령관의 삼중대 지휘대대장 팔구부 참모총장님이시다. 납작 엎드리시지.
삼. 클레드의 대사는 매우 거칠고 룰루나 직스가 양반으로 느껴질 정도로 매우 시끄럽다.
난 폭력으로 말한다. 누가 보낸 놈이냐? 녹서스에 온 걸 환영한다. 이게 바로 녹서스다. 난 네가 싫어. 참을 만큼 참았다. 여기서 한판 붙자. 도끼로 대답하마.
또한 정신상태가 매우 심각한데 조울증, 피해망상, 감정 기복이 오락가락한다. 인게임에서 대사를 들어보면 스칼을 애지중지하다가도 욕을 하고 머릿속 까불이들을 언급하며 정신상태가 매우 안 좋다.
아무튼 그래서 뭐라고? 포탑으로 돌진하라고? 내 머릿속에 떠버리들이 가득하다고!
이 정신병을 치료하기 위해 약을 먹고 있다는데 이 약의 이름은 머쉬룸 주스, 높은 확률로 독버섯 주스다.
아무래도 나 약 먹을 시간인가 봐.
사. 클레드가 타고 있는 스칼은 드라클롭스라는 불사신으로 유명한 동물이다. 그래서 그런지 클레드와 함께 몇백 년을 함께하고 있다. 클레드는 스칼에게 츤데레처럼 대하는데 평상시에는 멍청하다 하며 갈구고 스칼이 도주하면 온갖 욕은 다 박는다. 하지만 막상 없으면 스칼을 찾아다니고 찾아오면 너밖에 없다고 말하며 생일 선물까지 챙겨준다.
저런 도마뱀 녀석 따위 필요 없어! 스칼! 돌아와! 어? 스칼! 스칼! 오늘이 네 생일이지? 내 특별히 몇 놈 잡아서 대령할게. 스칼! 너 따위 필요 없어! 난 너밖에 없어, 스칼.
또한 자신이 처치한 침입자들을 모두 스칼 먹이로 주고 있다. 인게임에서 특정 챔피언을 처치 시 대사를 들어보면 알 수 있다.
칼! 오늘 저녁은 싱싱한 문어 파티다! 오늘 저녁은 뱀탕이다! 나라면 저 녀석은 안 먹어! 좀 상한 것 같지 않냐? 바삭바삭한 까마귀 날개튀김 대령이야!
오. 롤 유니버스 관계도가 공개되기 전 최초로 모든 챔피언과 라이벌 관계로 나와 있었다. 유일한 동맹은 자신이 타고 있는 스칼뿐이었다. 카밀 등장 이후 유니버스가 공개되면서 챔피언 관계도가 바뀌었다.